자, 이번에 구매한 자전거 공구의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방수 커버, 이거는 펌프, 펌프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튜브 떼어놓은 거, 그 다음에 기본 수리 공구, 뭐 체인을 분리할 때 하는 거하고 렌치 같은 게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가방. 가방은 이중으로 잠금할 수 있게 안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네요. 그 다음에 가방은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. 음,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구성품이면 괜찮은데 이 펌프 같은 경우에는 좀 약합니다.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구 정도는 따로 천 원짜리 파는 게 있어요. 자, 어디 있냐. 천 원 정도, 이천 원 정도 하면은 이거는 좀 약해요. 재질이 금방 망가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요. 기존에 있는 이 펌프에 있는 걸로 하려면은 좀 힘듭니다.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빼볼게요. 이거 하나 들어있는데 이걸로는 펌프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되긴 되는데 한 천 원에서 한 이천 원 정도 주면은 구입할 수 있어요. 이런 거. 이게 훨씬 강합니다. 이걸 껴주고 한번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끼는 법은 간단합니다. 접어둔 상태에서 이거 껴주고 여기 맞춰서 구멍을 껴줍니다. 꽉 껴줘야 되겠죠? 꽉 들어갔죠? 그 다음에 이걸 당겨주면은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완성된 겁니다. 이걸로 펌프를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. 그 대신 이걸로 하면 좀 힘듭니다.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구매하세요, 따로. 그러면 펌프 작동 확실히 됩니다. 이걸로 해도 되긴 한데 좀 빠르게 하려면은 요런 거 장비 하나 사는 게 훨씬 납니다. 구성품 괜찮네요, 가격 대비. 방수 커버에다가 한번 좀 이따 펌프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